트랙션 장치의 올바른 사용법과 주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트랙션 장치는 개방교합이 이미 많이 진행되셨거나 턱의 편한 위치와 이를 꽉 물 때의 턱의 위치가 크게 달라 일반적인 splint 사용 시 개방교합의 진행이 예상되는 경우에 사용합니다. 장치 착용 시 일정 기간 동안 적응이 필요합니다. 약 3일간 침이 일시적으로 더 많이 나올 수 있으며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약 3일간 앞니에 다소 뻑뻑한 느낌이 들 수 있으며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장치를 착용하시면서 점차 헐거워지는 느낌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. 장치 사용 중 나타날 수 있는 증상은 장치를 제거하고 일시적으로 불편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장치의 두께로 인해 수면 시 입안이 건조할 수 있어 취침 시 가습기 사용, 젖은 수건 비치 또는 면마스크 착용으로 건조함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병원의 안내에 따라 정확한 주기에 맞춰 정기적으로 내원하셔야 합니다. 내원 시 장치는 항상 지참해 주세요. 장시간 방치 시 장치 변형, 교합 변화 및 턱관절 증상의 심화 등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장치 사용 방법으로는 병원에서 안내해드린 착용 스케줄에 따라 규칙적으로 사용해 주십시오. 앞니를 먼저 맞추고 어금니 부분을 손으로 꾹꾹 눌러 장치가 치아 끝까지 들어가도록 맞춰 주십시오. 위아래 치아를 물어서 맞추면 장치가 파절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십시오. 버튼이 탈락할 위험이 있으므로 장치 착용 시 장치에 달린 버튼을 잡고 빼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. 장치 사용 시 동봉된 고무줄은 격일로 반드시 사용해 주세요. 장치 보관 관리 방법 안내드리겠습니다. 장치를 장착하지 않을 경우 찬물 혹은 미지근한 물에 담가서 보관해 주세요. 2일에 한 번 약국에서 파는 틀니 세정제로 소독해 주세요. 뜨거운 물에 세척하거나 삶는 행동, 치약으로 장치를 닦는 행동은 금지합니다. 장치는 착용 전후로 흐르는 물에 칫솔로 깨끗이 닦아주세요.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시면 치료 효과를 극대화하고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궁금한 점이나 불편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귀하의 건강과 편안한 수면을 기원합니다.